자, 트렁크 쪽에 보시면 모듈들이 몇 개 있는데, 이거는 이제 트렁크, 트렁크 이 모터 작동해주는 트렁크, 어, 모듈이고, 이거는 이제, 어, 앰프입니다. 외장 앰프, 어, 모듈이고, 여기 있는 이 장치는, 어, shift by wire control unit인데, 이게 이제 전진 후진, 어, 바꿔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고, 어, 예, 이쪽에 보시면 이거는, 어, 이씨에스, 이씨에스 유닛이고, 이거는 이제, 어, 실내 아, 앞쪽에 운전석 밑에 이제 정션 박스가, 실내 정션 박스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뒤쪽 정션 박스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션 박스예요. 자, 이제 트렁크, 트렁크, 어, 천장에 커버가 있는데, 이거를 탈거하려면 여기 이제 여기를 빼면 여기 이제 뭐 벌새 같은 게 있는데, 여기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이걸 빼고 이거를 살짝 위로 올리면서 제껴줘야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고, 트렁크 커버를 빼려면 이제 이것부터 빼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키가 위아래 하나씩 있는데, 이거를 살짝 눌러주면, 눌러주고 이걸 제끼면 나옵니다. 이 밑에 것도 마찬가지로, 어, 눌러서 위로 빼면 빠지게 돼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고, 어, 이렇게 빠지게 돼 있어요.
이게 배선이, 음, 다른 차들 보면 이 트렁크를 빼면 이 배선들이 여기에 이제, 어, 커넥터로 연결돼서 굳이 이거를, 어, 빼기가 편하게 되어 있는데, 배선이 이게 전체 그 플로어 배선, 그 실내 바닥 전체 플로어 배선하고 같이 연결이 돼 있어서 이게 조금 여기 커넥터로 했으면 낫지 않았을까 싶어요. 만약에 사고 나서 이 배선이 뭐 망가졌다든가 했을 때 이 부분 커넥터로 돼 있으면 이 부분만 이렇게, 어, 부품이 나와서 교체가 가능한데, 이건 전체 바닥 배선이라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얘 뒤쪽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모듈이 하나 있는데 피에스비 이씨유인데, 이게 이제 free seat belt, 어, control unit인데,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이제 그 차량이 좀, 어, 커브를 돈다거나 뭐 아니면 벨트를 좀 느슨하게 해놨다든가 뭐 이런 상황에서, 어, 벨트를 자동으로 감아주는 역할을 하는 모듈입니다. 그러니까 벨트 안에 모터가 작동이 돼서 신호를 주면 이쪽 시트 벨트를 좀 타이트하게 조여주는 역할을 하고, 사고 당시에는 이제 꽉 당겨주는 역할을 하는, 어, 안전성에 이제 기반한 장치인데요. 요즘 이거 없는 차들 이거 개조를 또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에 이제 대시보드 쪽을 탈거할 건데, 먼저 이제 콘솔 박스를, 어, 탈거를 해야 됩니다. 콘솔 박스는 쪽에 이제 양쪽에 커버가 있는데, 커버도 살짝 당겨서 뺀 다음에 여기가 이제 걸쇠로 되어 있어서 살짝 당기면 빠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빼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안쪽에 볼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풀고 이쪽에도 풀고, 이게 풀기는 다 풀었는데 이쪽에 이제 보면은 커넥터가 하나 있는데 이 커넥터를 이렇게 해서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 얘를 살짝 들어서 뒤로 빼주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저쪽에도 커넥터가 하나 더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서 어, 여기도 하나 더 있네. 이게 이제 이거는 아마 영상 기록 장치 배선이 아니구나. 유에스비, 유에스비 이쪽에 이쪽 유에스비 단자, 아, 단자였네요. 이렇게 해서 콘솔 박스는 굉장히 간단하게 볼트 네 개 풀고 커넥터 단자 빼고 빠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에어백 모듈은 이 핸들 아래쪽에 보면 구멍이 있어요. 여기 하나 있고 이쪽에도 하나 있는데, 이 부분을 어, 얇은 드라이버 같은 걸로 넣어서 안으로 어, 스프링 부분을 밀어내면 빠집니다. 이게 어, 여기서 보시면 여기에 이제 이, 이 부분을 미는 건데, 양쪽에 하나씩 이 부분을 드라이브를 밀어서 어, 여기로 밀어서 이 부분을 어, 어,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빠졌고, 이렇게 이게 한번 터진 거는 이 배선도 못 씁니다. 여기가 녹아서 어, 이 화약이 터지면서 이 커넥터 단자가 녹기 때문에 다시 쓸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핸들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밑에 카바 뜯기 전에 여기 부분을 먼저 이렇게 탈거를 하고, 커넥터 단자가 이렇게 이거 빼고 나면 여기에 체결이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여기도 하나가 있고, 예, 그리고 이거는 살짝 양쪽 눌러주면 오비디 단자는 빠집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에어백, 어, 무릎 에어백인데 뭐 터져버려서 이렇게 에어백 모듈입니다. 이 카바는 어, 이것도 십 밀리미터도 어, 여기에 고정이 돼가지고 어, 빠지고 또 이렇게 빠지고 에어백. 자, 이쪽도 아, 이거는 돌려서 이걸 빼고, 어, 빼면 벗겨지고, 그러면 이게 다 빠집니다. 어? 카바 빼고, 그리고 여기도 어, 여기를 살짝 제껴서 조심스럽게 빼면 여기 이제 커넥터들 어, 이렇게 빠집니다.
아, 얘부터 좀 빼고, 이거는 이제 에어컨 온도 조절기입니다. 히터 에어컨. 그리고 이쪽에 어, 오디오 장치 같아요. 뒤를 살짝 눌러 가지고 이게 하면 쉽게 빠집니다. 이렇게 오디오 하나 있고, 이렇게 옆으로 제껴서 이게 여기도 하나 있네. 안 보인다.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안테나입니다. 스마트 키 안테나. 자, 이렇게 이빨을 빼고 이렇게 숫자 하나.
이렇게 계기판을 뺐습니다. 이거를 왜 뺐냐면은 여기 이제 위에 crashboard 제일 위에 부분 빼기 위해서 안쪽에 스피커 단자가 있기 때문에 단자를 빼고 이거를 이렇게 살짝 올려서 이렇게 이게 이제 걸려 가지고 이, 이 뒷부분에 걸리기 때문에 피스 세 개 풀고 위로 올리면 빠집니다. 여기에 에이치유디가 있기 때문에 에이치유디는 빼고 그 다음에 단자를 빼고 여기에 조수석 위쪽에 이게 에어백이 모듈이 있는데 에어백 모듈 고정 볼트가 여기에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십 밀리미터 두 개를 풀어야 되고, 그리고 이 커넥터를 양쪽에 밑으로 내리면서 양쪽으로 내리면서 하면 빠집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리는 겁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빠집니다.
이 배선이 같이 나오는 배선이 아니라 빼줘야 됩니다. 어? 어? 자, 이렇게 대시보드 위에 브레이크 패드를 뺐습니다. 자, 대시보드, 어, 레일을 해체하기 전에 이제 볼트는 양쪽 풀었고, 이 사이드에도 또 볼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하나가 있고, 반대쪽에도 자, 그리고 양쪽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빼기 전에 여기 이제 히터 에바 컴플리트 이 밑에 또 볼트가 있는데 이쪽에 하나 있고 이 밑에도 반, 어, 운전석 다리 밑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거는 이제 이 단자는 뭐냐면 피티씨 히터 단자입니다. 이게 하얀색을 뒤로 제낀 다음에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빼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단자들 지금 다 빼놨는데, 이쪽도, 아, 이쪽, 어, 먼저 정전 박스, 실내 정전 박스, 어, 커넥터들을 이렇게 뒤로 제끼고, 제끼고, 그래서 누르면서, 어, 어, 이렇게 안 나올까요? 누르면서 제끼고, 뒤쪽에도 이렇게. 어, 잘 안 나오네. 이게 실내 junction 박스입니다. Junction box assembly. 이쪽도 지금 다 빼놨기 때문에 이거를 그대로 그래서 자, 이렇게 해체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히터 에바는 빼고 나서 이쪽에도 이제 고정 볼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풀어야 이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이거는 이제 통합 body control control 모듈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이게 어, 통합 body unit 제 아이비유, 이게 통합 body controller입니다. 자, 이쪽에 보면 이제 모듈들이 있는데, 이쪽이 이제 운전석 쪽이고 이쪽이 조수석 쪽인데, 이쪽에 보면 어, 모듈이 이게 이제 아, unit assay tilt telescopic, 이게 이제 핸들 그 위치 조정해주는 그 모듈이고요. 이거는 어, 이걸 빼서, 빼서 보면은, 어, 에이디에이에스 드라이브, 이게 이제 운전자 주행, 주행 보조 모-, 어, 장치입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핸들, 그리고 여기는, 어, 유니다시 아이에이유는, 어, 인증, 어, 운-, 그 뭐 카드 키라든가 뭐 이런 운전자 신분 인증 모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이제 A, 에이디에이에스인데 파킹, 어, 운전자 주차, 어, 보조 모듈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쪽에 이제, 어, 엄청 작은데 이거, 이거 잘 안 보여요. 이게 뭐라 그랬지?
유니트 통신.
어, 통신, 통신 유니트. 어, 그리고 이거는 무드 램프, 무드 램프 모듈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거 나가세요. 그리고 이제, 어, 뭐 거의 다 끝났는데, 어, 브레이크 페달을 저기 십이 밀리미터가 네 개, 네 개가 있고, 이쪽에 이제 키를 빼서 여기를 빼고, 여기 이제 단자를 빼면 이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페달이고, 이쪽 통합 에이비에스 모듈은 손상돼서 파손이 됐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지팔십 Electrified, 어, 이십이 년식 전기차, 어, 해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